안녕하세요. 폭스보로 Field Device webinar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4차 산업혁명의 중심 속에서 스마트한 선택이 필요한 때 라는 제목으로 그 선택의 중심에 있는 폭스보로 Field Device에 대한 webinar를 진행하게 된 Schneider Electric의 차지연 매니저입니다. 금일 웨비나 참석 후 설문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10분께 무선 충전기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행사 후 상담을 신청하시면 고급 백팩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폭스보로 Field Device webinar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아시는 것과 같이 우리의 기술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산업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몇 가지의 주요 요소들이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비즈니스 속도가 지속적으로 빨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몇 해 전만 해도 전기 또는 기타 원재료들을 연간 고정된 금액으로 구입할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모든 것들이 분단위, 심지어 초단위로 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산업의 end user 입장에서는 항상 적은 에너지, 적은 원재료 비용, 적은 시간의 사용으로 더 많은 생산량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고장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올바른 데이터를 수집하고 프로세스의 어디에서 결함이 발생하였는지를 예측하여 플랜트 가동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빠른 기술 변화가 산업 혁신을 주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빅데이터, 클라우드, 그리고 예측 정비에 대해 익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IT 기술들이 일반 산업과 융합되어 산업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대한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전문화된 솔루션은 EcoStruxure Plant Architecture를 통해 실현되고 있습니다. EcoStruxure Plant는 산업에 적용되는 제품의 전체 성능을 Connected Product, Edge Control, 그리고 클라우드 및 사이버 보안에 대한 액세스가 내장되어 있는 앱 분석 및 서비스, 이 세 가지 수준을 기준으로 최적화합니다.
오늘날의 공정 제어 시스템은 공정의 실시간 효율성 향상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안정성, 신뢰성, 그리고 특별히 수익성과 같은 사항을 실시간으로 제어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EcoStruxure, Plant Architecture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가치 중심 IIoT 솔루션 및 전문 기술, 즉 Connected Product부터 Edge Control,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및 분석에 이르는 EcoStruxure 아키텍처를 통해 시스템 구성 요소를 특정 제어 도메인에 맞추는 방법과 플랜트 자산을 제어하는 방법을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운영 수익성을 안전하게 이끌어내기 위해 어디에서나 실시간으로 제어할 수 있고 또 상호 운용할 수 있는 통신 기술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프로세스 제어를 실시간 수익 통제로 확장함으로써 프로세스 자동화를 통한 비즈니스 수익 엔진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데이터, 즉 실시간 데이터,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공정에서 신뢰성 있고 정확한 데이터를 측정하는 것이 필수적으로 만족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년이 넘는 계측 및 측정 전문 지식을 갖춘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폭스보로가 EcoStruxure Plant의 가장 밑단계에서 토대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폭스보로의 Field Device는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으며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 세계적 수준의 계측 및 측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폭스보로의 Field Device는 온도, 압력, 유량 등의 장비를 통해 최적화된 측정 및 분석 데이터를 고객에게 제공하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EcoStruxure의 기반을 담당하고 있는 Connected Product, 그 중에서도 폭스보로의 Field Device 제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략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보로 Field Device는 triple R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튼튼하며 신뢰도가 높고 견고합니다. 폭스보로의 코리올리스 flow meter tube의 내부 파이프 두께는 타사의 제품들에 비해 2배가 높으며 이를 통해 기계적 강도는 4배, 내식성은 7배가 향상됩니다. 또한 압력 및 온도 transmitter의 경우에는 자부할 수 있는 높은 품질로 기본 5년의 warranty 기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압력 transmitter에는 overrange 및 surge protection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결국 폭스보로 Field Device는 이 triple R을 통해 고객에게 높은 품질 및 높은 정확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품질 및 고정확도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제품 사용 고객의 유지보수 비용은 자연스럽게 절감되고 고객의 효율성은 향상됩니다. 앞서 소개드린 triple R을 통해 고객의 이익 창출에 기여하는 폭스보로 제품들은 크게 다음과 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조건을 측정하는 압력 transmitter가 있습니다. 이 압력 transmitter로는 절대, 게이지, 차압, 그리고 multivariable 값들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RTD thermocouple 센서를 사용하는 온도 transmitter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vortex, magnetic, Coriolis 유량계가 있으며 마지막으로 레이더와 부력을 이용한 displacement 타입의 레벨 transmitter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다음의 물리적 특성을 측정할 수 있는 pH, ORP 센서, 전극 및 무전극 센서, 그리고 transmitter 제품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어 기능을 제공하는 밸브 positioner, 무선의 필드 제품들, 컨트롤러와 레코더가 있습니다. 폭스보로의 포트폴리오는 대부분의 고객의 어플리케이션에 적용 가능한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폭스보로의 field device 포트폴리오는 다양한 제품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특별히 폭스보로의 제품 중에서도 폭스보로만의 차별화된 기술로 고객에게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폭스보로의 차세대 압력 transmitter에 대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고객은 프로세스 어플리케이션에 적합한 제품을 선택함으로써 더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폭스보로의 차세대 pressure transmitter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Low tier pressure transmitter는 품질을 타협하지 않고도 고객에게 경제적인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범용화된 디자인으로 0.075% span accuracy를 갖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산업에서 요구하는 안전에 대한 요구도 충족하고 있습니다. Advanced tier에 속하는 폭스보로의 10S 시리즈 제품은 폭스보로만의 고유 기술인 다중 calibration을 보유한 FoxCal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multiple calibration을 통해 업계 최대의 rangeability인 400대 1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전체 측정 구간에서 0.05% reading의 accuracy를 유지합니다. 이 transmitter 한 대로 모든 산업 어플리케이션의 90% 이상이 적용 가능하며 통합 솔루션을 실질적으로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화학 또는 석유 정제 공정과 같이 고도의 정확도를 요하는 산업 공정에 초점을 맞춘 프리미엄 tier입니다. 전 측정 구간에서 0.025% reading accuracy를 보여주며 역시 폭스보로만의 특허 기술인 multi-point calibration이 포함된 FoxCal 기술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티타늄과 같은 다양한 재질의 선택이 가능하며 물론 SIL2 certification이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폭스보로의 차세대 압력 transmitter는 고객의 어떤 어플리케이션에도 적용 가능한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품질 및 안전에 타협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전 제품에 SIL2가 적용되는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높은 품질로 제품의 고장은 최소화되고 다중 calibration을 보유한 FoxCal 기술로 고객이 재고로 인해 걱정하는 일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폭스보로의 혁신 기술인 FoxCal은 도대체 어떤 기술일까요? 지금부터 FoxCal은 어떤 기술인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IoT는 전부 데이터에 관한 것입니다. 더 많은 측정 포인트, 보다 정확한 데이터, 데이터를 저장할 더 많은 메모리에 관한 것입니다. 폭스보로 압력 transmitter는 센서 메모리에 더 많은 보정 데이터를 장착함을 통해 IIoT 세계에 진입했습니다. 경쟁자들이 여전히 전통적인 two-point calibration 기술을 사용할 때 폭스보로는 하나의 압력 transmitter에 11개의 calibration curve를 포함한 FoxCal Dynamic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대비 11배가 많은 calibration 데이터가 센서 메모리에 장착됩니다. 폭스보로는 이 특허받은 FoxCal 기능을 통해 transmitter가 자동적으로 transmitter 입력에 대한 최상의 calibration 곡선으로 전환되는 것을 도와줍니다. 이 11개의 calibration curve는 생산 단계부터 영구적으로 transmitter 펌웨어에 저장됩니다. 폭스보로 압력 transmitter를 제외한 현재 마켓의 그 어떤 압력 transmitter도 11개의 calibration curve를 transmitter 펌웨어에 저장한 제품은 없습니다. 또한 입력에 대해 정확한 calibration curve로의 자동 전환이 가능하게 하는 이점은 상당합니다. 폭스보로 압력 transmitter는 전 구간에 대해 accuracy 퍼센트 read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경쟁사의 transmitter들이 URL 50% 이하에서 급격하게 accuracy가 저하되는 것에 반해 FoxCal 기술을 사용한 폭스보로의 제품은 모든 구간에서 동일한 0.05% reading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폭스보로는 압력 측정의 신뢰도와 안전성을 향상시켰을 뿐만 아니라 업계 최고 수준의 정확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점은 넓은 측정 범위입니다. 폭스칼 기술을 사용한 단 하나의 pressure transmitter로 URL의 100%에서 2.5%까지 동일하게 신뢰도 높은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최대 URL 0.25%에서 100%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시중에 그 어떤 제품도 폭스보로의 압력 transmitter와 같은 turndown ratio를 제공하는 제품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폭스보로의 폭스칼 기술이 실질적으로 어떤 이점을 고객에게 줄 수 있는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스보로 압력 transmitter의 넓은 측정 범위는 결국 고객에게 비용 절감을 통한 이익을 창출해줍니다. 기존의 transmitter로는 압력 구간에 따라 다수의 또는 다른 모델의 transmitter를 설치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하나의 라인 또는 공정에서 6에서부터 100바까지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각 구간을 커버할 수 있는 4종류의 transmitter를 설치해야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한 transmitter에 대해서 3개의 재고를 보유해야 한다면 이 라인에서만 총 12개의 재고를 보유해야 합니다. 이것은 고객에게 비용에 대한 부담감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하나의 라인이 아니라 전체 공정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얼마나 많은 재고에 대한 부담을 고객이 가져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폭스보로의 제품을 통해 하나의 제품으로 다구간의 설치가 가능합니다. 다구간에 대한 단일 제품 사용으로 인해 모델 코드는 통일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은 재고의 부담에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재고를 현저히 낮추는 것뿐만 아니라 단일 제품을 사용함으로 인해 제품 교육, 설치, 유지 보수, 교정 및 문서 작업에 대한 비용 및 시간 역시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특허받은 폭스칼 기술이 내재된 폭스보로의 압력 transmitter가 4차 산업혁명이 주도하고 있는 시장에서 어떻게 고객에게 가치를 창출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산업의 속도에 맞춰 고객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저희 폭스보로의 Field Device야말로 4차 산업혁명의 가장 스마트한 선택임을 말씀드리며 이상으로 webinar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귀한 시간 내주시어 webinar에 참석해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